내 주변에 딜러 애들아 미안하다. 내가 다 까발려서. 어.
お前はもう死んでいる。
제가 개인적으로, 제 개인적으로 내가 옵션에 따로 넣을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면 나는 헤드라이트가 들어가는 패키지. 예, 헤드라이트. 왜 그러냐면 일반 헤드라이트는 약간 누런색, 그 노란빛이 살짝 도는 어두운 할로겐 램프가 들어가요. 할로겐, 할로겐 램프가 들어가는데, 이제 보통 엘이디, 엘이디 라이트가 들어가는 이제 라이트 패키지가 이제 보통 옵션으로 껴, 껴 있는 경우들이 있어. 최소한 그건 들어가야 된다고 봐.
お前はもう死んでいる。
헤드라이트는 꼭 들어가야 된다고 생각을 해. 이게 왜 그러냐면 어두운 게, 물론 한국이 그렇게 뭐 필리핀처럼 어둡진 않지만
비겁한 변명입니다.
또 밤에 밖에서 봤을 때도 차가 확 달라 보여. 저 라이트가 엘이디 라이트냐 할로겐 라이트냐에 따라서 차가 확 달라 보여. 달라 보인다고. 되게 많이 달라 보여요. 어. 되게 있어 보여 차가. <laughs> 네, 있어 보입니다. 두 번째, 두 번째로 꼭 필요한 옵션 중에 하나가 오토 폴딩이라고 그래야 되나? 이거 문 잠그면 이거 징, 이 사이드미러 접히는 거 있잖아요. 한국은 주차 이 공간이 되게 좁아요. 그쵸? 좋아. 문이 잠겼을 때 사람이 그 차들 사이로 왔다 갔다 하고 막 이럴 때 어, 되게 좋다고요. 타려고 봤는데 내, 내 차 사이드미러 이렇게 접혀 있고 막, 막 이러면 되게 맘상해. 그거 되게 맘상해요. 그래서 이거는 있으면 좋아요. 예. 그래서 저는 요 두 가지 정도는 필수로 꼭 가, 그 선택을 하시면 어떤가라는 생각을 해요. 그런, 그런 거 딱 내가 원하는 산, 사양까지만 딱 넣으세요. 어, 그 이상으로 넣다 보면
お前はもう死んでいる。
차량이 결정했으면 이제 뭘 해야 돼? 자, 전시장을 찾아갑시다. 현대 기아 같은 경우는 전시장이 두 종류예요. 간판 보면 간판에 뭐 어디 지점 써 있는 데 있고 어디 대리점 이렇게 써 있는 데들이 있어요. 어디 지점, 어디 대리점. 이게 뭐냐, 뭐가 다르냐면 지점에서 파는 사람들은 현대자동차 정직원이야. 네. 대리점은 개인 사업자들이 현대자동차랑 계약을 따로 맺어갖고 그 사람들은, 그 대리점에서 파는 사람들은 그 개인 사업자예요. 개인 사업자. 어. 영업사원이 개인 사업자란 말이야. 지점은 정직원이라고 그랬죠? 기본급이 나와. 그 다음에 대리점은 개인 사업주니까 기본급이 없어. 빵원이에요. 빵원. 빵원. 그 다음에 차를 팔았을 때 인센티브를 양쪽 다 받아요. 받는데 지점 같은 경우는 인센티브가 좀 작아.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무슨 뭐 소나타 한 대 팔아서 육십만 원 받았다. 그러면 어, 대리점은 육십만 원 받았는데 지점은 한 삼십만 원, 사십만 원 뭐 이 정도 나와요. 삼, 사십만 원 정도 나오고 뭐, 뭐 이래. 아, 소나타 팔아서 한 육십만 원 정도밖에 안 나오냐고? 예, 네, 한 그 정도 나올걸요? 한 육십, 칠십만 원 나올 거야. 어, 이거 내가 공개를 해도 되는지 모르겠지만 뭐 어때? 난 이제 차 안 파는데. <laughs> 예, 지점의 특징은 또 이제 그게 있어요. 직원들이 나이가 많아. 어, 신입사원을 잘 안 뽑아. 그래갖고 가면 한 음, 과장급 이상, 과장급 이상이 거의 막내일 거예요. 어, 과장급 이상이 사십 대 후반, 뭐 오십 대 막 이런 사람들이 막, 막둥이 짓을 하고 있다고. 아, 딸랑딸랑딸랑, 아, 선배님! 막 이러면서, 어, 부장님! 지점에서 차 파시는 분들이 이런 얘기 많이 하셔. 아, 차에 문제가 생겼을 때 제가 정직원이니까 제가 더 잘, 어.
이 뭔 개소리야!
나는 여태까지 현대자동차 직원들이 차를 막 이렇게 차 팔고 나서 차 케어해주고 막, 막, 막 이러면서까지 저거 하는 사람을 진짜 거의 본 적이 없어요. 야, 나이가 이제 오십 다 먹은 이제 할아버지가, 아저씨가 엉덩이가 무거워서 그 움직이겠냐고, 솔직히. 거기다가 현대, 현대 기아 자동차는 동네 어딜 가도 한 오 분 십 분만 가도 대부분 다 블루핸즈랑 있잖아. 기아 오토큐랑 기아 큐? 오토큐? 큐 서비스? 뭐였더라? 하여튼 그, 그거랑 다 있잖아. 오 분 십 분만 가도 다 있어. 차에 진짜 큰 문제가 생겼다? 해줄 수 있는 게 없어. 해줄 수 있는 게 없어요. 차량 바꾸고 뭐 이럴 때, 물론 뭐 차량 바꾸고 이럴 때 무슨 뭐 서류나 뭐 이런 것들 일은 해주, 해줄 수 있어요. 차량 바꿔야 된다든지 뭐 이럴 때, 예, 거기에 대한 확인서나 뭐 이런 거 다 받아야 되고 막 골치 아프거든. 근데 음, 기본적으로 영업사원들이 그거를 책임지고서 뭘 해주거나 뭐 이럴 수, 이럴 수 있는 저게 아니라고. 저 같으면 대리점 가서 계약을 하겠습니다. 자, 전시장까지 골랐어. 그러고 나서 뭐를 해? 계약서를 쓰겠죠. 계약서를 써. 어, 계약서 쓰고, 계약서, 어, 계약금을 이제 십만 원. 국산차는 아직도 십만 원이었던 것 같아. 국산차는 아직도 십만 원이었던 것 같아. 그래서 계약금 십만 원 정도 넣고 저거를 해. 계약을 했어. 계약을 한 다음에 이제 내 순번을 기다려. 그렇게 해서 차량이 만들어져. 차량이 쭉 만들어져서 차량이 딱 만들어졌어.
만들어져서 아 이제 영업사원한테 연락이 와요. 어, 차량이 누구누구 고객님한테 배정이 됐습니다. 그 보통 연락이 온 다음에 한 삼 일 안에 그게 차량이 출고가 되지 않으면은 그 순번이 날아가든가 그럴 거예요, 국산차는. 그래서 이거를 딱 배정이 되면 이제 영업사원이 이제 전화가 오겠죠. 전화가 와서 아, 고객님 차량 구입하신, 예, 배정이 되셨으니까 이제 뭐 잔금 치러주세요. 계약금 십만 원 내고 나머지 뭐 잔금, 뭐 현금 있으면 현금 내는 게 제일 좋고, 뭐 그래서 하여튼 이거를 일시불이든 할부든 진행을 하겠죠. 국산차 할부는 그렇게 어렵지 않아. 거의 뭐 신용카드가 있으신 분들은 거의 무서류로도 예, 진행이 가능한 부분이니까 그렇게 되면 이제 금방금방 끝나요. 예, 금방금방 끝나고 차량이 출고가 됩니다. 어, 그 다음에 이제 등록을 하지. 등록을 하는데 등록을 할 때, 음, 필요한 거는 보험, 보험을 가입을 해야 돼. 보험 가입을 해야 되는데 이 차는 아직 임시번호판이 달려 있고 저기 없잖아. 번호판이 없잖아요. 번호판이 없으니까 이 보험 가입을 하려면 자동차 차대 번호로 보험, 보험 가입을 해야 된다고. 번호판 나와서 번호판 달면 차량 등록까지 완료. 차량 등록까지 완료. 끝! 간단하죠? 차량은 여러분의 것입니다. 짜잔! 네. 오늘은 그래서 차린이를 위한, 어, 차량 구입 A to Z 예. 첫 시간이었습니다. 한 A쯤 되는 것 같아. 예. 장, 짧게 찍어봤습니다. 궁금하신 거 있으면 얼마든지 뭐 댓글로 달아주시든 뭐 저한테 무슨 뭐 따로 연락을 주시든 뭐 어떤 방법으로든 저랑 연결이 됐다. 예. 카카오톡도 뭐야 김치아빠 찾아보시면은 저 나와요. 오픈톡에. 예. 오픈톡에 있단 말이야. 그러면 뭐 얼마든지 물어보시면 됩니다. 뭐 부족한 영상 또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예. 여기까지 김치아빠의 차량 구입 A to Z였습니다. 빠이빠이. 형 이런 거 되게 잘해.